안녕하세요. 저는 저쪽에서 떨어지려고 합니다. 자,
안녕하세요. 쿠쿠쿠루 서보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여기서 떨어지는 것을 할 건데요. 네, 여기서 와일드하게 떨어지지 않으면은 자갈치를 이십 개를 한꺼번에 먹어야 합니다.
아이씨.
네, 저는 아이식 하고 있는데요. 네. 그, 자갈치 이십 개 먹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. 맛있어도 어렵습니다.
어.
네, 여기 첫 번째 거요. 윤재! 윤재! 아! 떨어졌습니다. 네, 이번에 저군요. 자, 이제. 자,
네, 다시 찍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쿠쿠쿠루 서보입니다. 여기 올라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죠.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둘이.
과연 서원의 모습은? 아, 진짜 따. 아, 진짜 아프겠다. 보이시, 보이시, 보이시. 오. <laughs> 일어나세요. 네, 이상 쿠쿠크루였습니다.